이 금융권, 삼 금융권까지 갈 필요 없이 본인 명의 휴대폰 하나만 있다면 최대 이백만 원까지는 당일 쉽게 승인이 되는 휴대폰 대출 상품을 추천드리려고 해요. 급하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로 바로 문의 부탁드립니다. 첫 번째, 소액결제현금화. 소액결제현금화 상품은 본인 명의 휴대폰만 있으면 누구나 신청이 가능한데요. 소액결제 현금화는 신용조회 없이 진행되기 때문에 신용 점수가 낮아도 신청이 가능하고 무직자나 주부, 대학생 또한 신청이 가능해요. 신청 시 승인 후 입금되기까지 오 분밖에 걸리지 않고 최대 이백만 원까지 해결 가능합니다. 생소하신 분들을 위해서 간단히 설명을 도와드리면 온라인 쿠팡이나 배달의 민족에서 결제를 할 때 각 통신사별로 부여된 휴대폰 소액결제 한도로 결제가 가능한데요. 이 한도로 상품을 구매해 현금을 마련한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 과정이 대출보다는 거래 개념에 가깝기 때문에 신용점수에 일도 영향이 가지 않아요. 두 번째, 정보이용료 현금화. 소액 결제 달리 결제 대행사를 끼지 않고 바로 앱스토어나 구글 플레이스토어에서 결제를 하는 상품이다 보니 휴대폰 요금 미납 또는 정책에 걸려 승인이 안 되는 분들도 결제가 가능한데요. 하지만 결제 대행사가 없는 사용처는 한정적이라서 한도가 있어도 못 쓰는 경우가 많습니다. 이때 정보 이용료 한도를 매입해주는 회사의 역할이 중요한데요. 저희 우산뱅크에서 안전하고 확실하게 진행해드리겠습니다. 단 고객님에 따라 승인 한도나 수수료가 다르게 적용될 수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 우산뱅크의 노하우로 저렴한 수수료로 빠른 비상금 마련이 가능하니 추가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아래 고정 댓글을 통해 문의 부탁드립니다.